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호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계양전기입니다. 자, 계양전기 금요일에 약 4% 정도 하락을 보여줬어요. 자, 연속해서 거래량 터지면서 신고가를 만들었었죠. 자, 그리고 고가 만들어 놓은 다음에 윗꼬리가 계속해서 길게 달렸습니다. 그리고선 하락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변동성이 엄청나다고 볼 수 있어요. 분봉으로 보더라도 장 초반부터 시작해서 변동성이 엄청나죠. 그리고 지금 일봉으로 다시 보게 되면은 자, 5일선까지 지금 다시 이탈이 됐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 5일선 이탈하면서 우리 주주님도 여기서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될지 고민 많이 되실 텐데 이 구간 대응 잘 해주셔야 됩니다. 왜 갑작스럽게 급등과 급락이 이렇게 나오게 된 건지 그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서 지금 이 구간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까지도, 이 종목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까지도 명확하게 잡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지금 매도할 시점은 아니에요. 매도가 아니라 사실 내일 월요일 대응 준비를 좀 하셔야 되고, 왜 그러냐, 결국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 세력들이 이 바닥부터 시작해서 어마어마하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매집이 진행이 됐죠. 그러면서 계속 신고가 돌파, 상승, 그리고 고점까지 돌파 나오고 나서 지금 구간에서는 한 차례 내렸다가 더 올리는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다이렉트로 계속 상승만 갈 수는 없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빠르게 올렸기 때문에 또 개인들 한 번씩 털어야 되잖아요. 근데 개인들 터는 구간에서도 크게 눌림이 여태까지 없었단 말이에요. 그건 크게. 그러니까 다시 여기서는 변동성 한번 주면서 쿠션 주면서 갈 수 있다. 제가 올리면서도 몇 번씩이나 타점 잡아드리면서 목표가까지 같이 가져갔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추세가 완전히 죽기 전까지 올리면서 같이 먹어야 됩니다. 이거 왜 상승이 나오게 됐었죠? 같이 보도록 하면은 현대차 그룹 효과에 계양전기 20% 폭등 이런 내용도 나와줬었잖아요. 그러니까 로보틱스 사업 주목을 받고 있다. 여기에 대해서 모듈 공급 계약까지 자, 이런 이슈로 연일 강세도 보이고 있고 부품, 로봇 산업 투자자까지도 관심이 확대되고 있다라는 내용인데, 뭐 현대트리니시스하고 로봇 관절 움직임을 구현하는 핵심 구동 장치죠. 이런 로보틱스 이 모듈을 공급하는 계약 체결했다고 나오면서 거래량 터지게 된 거예요. 급등 나오게 된 거고, 로봇 관절 움직임을 구현하는 이 핵심 구동 장치가 뭐예요? 로보틱스 모듈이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공급하는 계약 기간이 2030년 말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직까지는 장기 공급 계약이라는 점에서 안정적으로 이런 매출 기반을 확보하게 된 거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성장성이 높은 영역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요. 지금 매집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이런 재료하고 이 모멘텀을 갖추고 있다. 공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시 보시게 되면은 그동안 강하게 올라온 만큼 뭐 매매 거래 정지, 투자 위험 종목 이런 내용이 계속해서 반복됐었어요. 그러니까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바닥 구간에서도 많이 올라왔죠. 그만큼 장기적으로 매집이 진행이 됐으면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거고, 월봉으로 보시면 오랜 기간 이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좀 거쳤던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바닥에서도 이 이평선 수렴시키는 과정을 거쳤어요. 그러면서 이평선을 하나씩 뚫어내면서 올라왔다. 그리고 역대급 거래량 터지면서 지금 신고가까지 경신하게 된 거예요. 지금 일봉상에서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일봉상 보시면은 이 고점이죠. 여기서부터 윗꼬리 계속 달아줬는데 최근에 강한 파동 만들어주면서 또 단기적으로 급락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다시 개인들 털어낸 다음에 매물대 눌러줬다. 한 차례 털어내주고 다시 거래량 올리면서 좀 올려줬다가 다시 윗꼬리 또 달아줬죠. 그리고 금요일까지도 지금 하락이 나온 구간인데 이 계양전기가 강하게 올라올 수 있었던 이유는 사실 크게 두 가지라고 볼 수 있는데, 하나는 이제 매집이에요. 매집이 굉장히 잘 되어 있었고 오랜 기간 바닥에서도 매집이 진행됐었다. 거기에다가 지금 계양전기가 가지고 있는 재료하고 모멘텀이 굉장히 좋습니다. 엮일 수 있는 것들이 많고 로봇 관련된 섹터로도 엮일 수 있는 종목이고, 언론에서도 뭐 CS 종료로 인해서 재료 소멸이다 뭐다 관련 종목 하락 이런 내용들도 나와주는데, 그럼 계양전기는 오히려 더 재료 모멘텀이 부각이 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신고가 돌파가 나온 거고, 얘네들 세력들 이 물량 장악하고 있는 상태에서 변동성 이렇게 만드는 거 이거 어렵지 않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거는 이를 바탕으로 여기서 오히려 바닥이 잡혔을 때 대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세력들 마음만 먹으면은 이 구간, 이 신고점 다시 돌파하는 구간에 대해서 이 재료, 뉴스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가 있고, 얘네들 의도에 맞춰서 수급이 들어오겠구나, 바닥이 잡혔구나 했을 때는 오히려 추가적으로 물량을 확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신규 매수, 추가 매수 준비를 하면서 고점까지 끌고 가서 얘네들 이 거래량 터트리면서 매도하는 시점에서 고점 신호 나왔을 때 우리도 같이 매도를 해야 된다. 그래야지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추세 완전히 꺾이기 전까지 실시간으로 끌고 가면서 우리 주주님들이랑 같이 소통하면서 대응을 하려고 합니다. 변동성 워낙 좀 큰 종목이기 때문에 이 타점에 대한 부분 정확하게 제가 헷갈리지 않게 가격으로 잡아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재료들 그리고 모멘텀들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런 부분 빠짐없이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믿고 따라오실 분들, 지금 이 구간부터라도 수익 극대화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리 소통번호 보여드리겠습니다. 010-5530-0089 계양전기에 계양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관련돼서 제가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없으니까 부담 안 가지셔도 되고 편하게 요청을 해주시되, 자, 무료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단톡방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 지금 앞으로 당장 월요일부터의 대응이 중요합니다. 이 구간 어떤 식으로 대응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률 크게 달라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계양전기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제가 실시간 타점 제가 말씀드렸죠. 잡아드린다고. 그러니까 앞으로 매수 매도 관련해서 걱정하실 필요 없게끔 제가 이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이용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계양전기 제대로 대응하고 싶다, 정확한 기준 세워서 타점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5530-0089 이 번호로 계양전기의 계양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릴 건데, 제가 드리는 답장 잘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고, 지금 문자 하나 안 보내셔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지금 이런 구간, 이런 기회 그냥 날리지 마시고 꼭 요청해 주세요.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기 전에 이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종목하고 이 문의 주신 종목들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같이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서조 타점 알림, 종목명 D&D 파마텍, 매수가 얼마, 총 비중, 1차 매도가 얼마까지, 이 매집을 위해서 매도 얼마까지 제가 브리핑 드렸고, 지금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단체 문자로 지금 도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돈을 받거나 그런 거 없어요. 100% 무료고, 최근에 D&D 파마텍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좀 도와드렸죠. 자, 아직 단톡방에 들어오지 못하셨던 분이나 이 종목 대응 아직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 알림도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 종목의 그룹에 없으셨던 것 같으니까 제가 이런 부분 추가 등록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소통번호 보이시죠? 5530-0089. 자, 이 번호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번호랑 같은 번호입니다. 5530-0089. 자, 이 번호로 관심 있으신 종목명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종목명마다 그룹 따로 만들어 놨어요. 거기에다가 추가 등록시켜 드리고 있다가 타점이 오게 된다, 이런저런 소식들, 호재 악재 나오게 되면은 제가 준비하고 있다가 바로 전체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번호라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 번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이 매수에도 그리고 매도에도 대응하시고 꼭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이 대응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은 저는 돈 받지 않습니다. 받으면 안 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오로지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단톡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내용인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자, 희망은 원하시는 분들만 이 단타 종목 기획을 지금 다시 하고자 자, 설명을 한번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제 가장 스트레스 받으실 때가 이 매수 잡으실 때, 그리고 어디에요? 이 매도 잡으실 때잖아요. 이거 진짜로 내가 싸게 사는 거 맞는지, 더 싸게 살 수 있진 않은지, 이런 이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서 같이 잡아드렸던 이 내용 같이 한번 보여드린 건데, 일부 종목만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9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먼저 보내놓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종목당 수익률 궁금하시는데 수익률 사실 보수적으로 5%에서 10% 정도를 좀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더 잘 나올 때도 사실 더 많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진행하시면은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실 거고, 보내드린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 매집선 그리고 매물대 쌓여있는 것까지 전날 저녁 때 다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시면 되고, 자, 일부 지금 종목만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사실 무분별하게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이유가 일정, 그리고 이 스케줄, 이런 명확하지 않은 종목도 일단 제외되기 때문에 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처음 설계 때부터 가져가는 부분이고, 말씀드렸듯이 종목명, 추천일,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최근에 왜 상승하고 있는지 이 데이터, 그리고 추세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까지 설명되어 있는 거 추가로 더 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일정 날짜까지 스케줄까지 정확하게 상승 요인까지 제가 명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까지 분석해 놓은 종목들 자료들 같이 다 보내드릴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010-3350-0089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발송 처리 드릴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입니다. 자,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이 아니라 이 대응까지 제가 직접 해드릴 거예요. 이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할 거고, 당일 단타인 경우는 이 매수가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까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일정 진행 상황에 따라서 딱 맞춰서 여기까지만 매도가 먹고 나오는 건데, 이게 이 스케줄 매매에 대해서도 가장 일정이 늦지 않고 좋고 이 수익률까지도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만족하실 건데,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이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셔갖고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현재 지금 이 기업들 이 일정 스케줄까지 보면서 이 재료 모멘텀까지 보면서 타점 잡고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갖고 좋은 성과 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